우리는 먼저 A가 표본 공간의 원소일 때 P of A라고 쓰는 것은 일반적으로 수학적 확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사건 A가 발생할 확률을 얘기하는 거야. A가 발생할 확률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중에 수학, 야, 리진아, 노트 있냐?
아, 아니요. 저
저 뒤에 가서 개념 노트 하나 뽑아.
네.
나, 응. 수학적 확률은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로 구하는 거야. 너 되게 엄마 같은 눈으로 그렇게 안 봐도 돼. 쟤 다 컸어.
눈이
왼쪽 위에 위에. 그래, 그거 뽑아. 뭐라고 써있어?
문제.
도로 넣어.
네.
밑에 밑에. 오, 바로 밑에 층 뽑아. 뭐라고 써있어?
그 옆에 파란 거.
오, 바로 그거야. 오, 잘 보인다. 그냥 와. <laughs> 띠띠띠띠띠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수학적 확률은 표본 공간의 경우의 수분의 사건 A의 경우의 수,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로 구하는 걸 수학적 확률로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통계적 확률이 있어요. 주사위를 굴리면 1의 눈이 나올 확률이 얼마야? 미지야, 1의 눈이 나올 확률이 얼마야? 6분의 1이죠. 전체 경우의 수가 6개고 1의 눈은 하나뿐이 없으니까 6분의 1이죠. 근데 그게 주사위를 6번 굴리면 1의 눈이 한 번 나옵니다라는 걸 의미합니까? 랑은 좀 다르죠. 통계적 확률은 n번 시행해서 x번 발생하면 우리가 얘를 시행 횟수분의 발생 횟수, 얘를 통계적 확률이라고 합니다. 시행 횟수분의 발생 횟수.
그럼 통계적 확률은 맨날 바뀌어요?
얘기해봐. 시행할 때마다 바뀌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사위를 5번을 굴려봐. 1의 눈이 몇 번 나올까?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 나올 수도 있고 세 번 나올 수도 있고 네 번 나올 수도 있죠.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n이 유한이면 n분의 x랑 수학적 확률하고 통계적 확률은 완전히 다릅니다. 통계적 확률은 n이 유한일 때는 뭐랄까 그냥 랜덤 느낌이야. 랜덤 느낌. 제멋대로야. 알 수 없는 존재야. 수학적 확률은 상수거든. 상수. 그냥 숫자로 딱 정해져 있는 거고, 얘는 계속 변하고 알 수 없는 거. 근데 n이 무한대로 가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x 충분히 많이 시행하면은 주사위를 1억 번, 100억 번, 1000억 번 던지면은 거의 수학적 확률을 수렴한다. 이게 큰수의 법칙. 여러분 미적원 어디까지 했냐? 다 했어요?
그렇구나.
너 적분할 줄 알아?
아니요.
몰라?
네. 네? 까먹었어요. 보면 알아요.
극한 배웠어요? 이거 좀 지울게요. 2분의 4랑 2랑 같냐? 2분의 4랑 2랑 같아요? 2분의 4랑 2랑 같냐고. 이거 루트 4랑 같아요? 이거 같아요? 같아요? 같죠? 이거 같은 거예요. 의심할 여지가 없이 완전히 같은 거. 이때 사용하는 등호랑 x가 2로 갈 때 x는 2죠? 2, 2랑 2, 2랑 같아요? 달라요? 얼마큼 달라요? 0만큼 달라요. 0만큼. 거의 오차 죽겠냐 지금? 이거 하지 말까? 여기에 그게 들어있어가지고.
사실은 이거 거짓말이거든요. 이 2랑 이 2는 달라요. 그러니까 2는 아니, 이 2는 2가 아니야. 이런 씨, 뭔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극한 때문에. 상호 아파트 사는 사람. 그래, 칸타빌 사는 사람. 없죠, 없죠, 없죠. 칸타빌에 1204동에 105호가 있어요. 받아들여? 칸타빌에 1204동 105호가 있어요. 그냥 있다고. 그러면은 1204동이니까 12층이겠지. 근데 왜 아니네.
1204동이 몇이지?
그냥 4동인 거죠. 1204동인 거죠. 그럼 여기 105호가 있을만하네. 105호는 1층이네. 그죠? 이런 게 그 좌표적인 위치야. 어딘지 딱한. 내가 이거 알려주면 이 집 찾아가죠? 이 집 찾아가죠? 그냥 너 어디 사냐?
저 인덕원이요.
저렇게 말하면 쟤네 집 찾아갈 수 있어 없어? 근데 저놈은 찾아가잖아. 그죠? 인덕원 산다며. 너 인덕원으로 가. 거기서 자 오늘. 그치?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이게 근데 우리 제 인덕원 산다고 하면 거기 사는 거 인정하잖아. 제가 예를 들어서 인덕원 상호 아파트 뭐 1200 산다 105에 산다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아무도 뭐 내가 주소 얘기한 거 아니지? 랜덤 찍은 거야. 극한은 좀 그런 문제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 동네 사는 사람들이니까 제가 인덕원이라고 하면 얘기 알아듣잖아. 그지? 내가 부산에 와서 왔어. 니 어디 사노? 이렇게 얘기하면 인덕원 사는데? <laughs> 얘기하면 인덕원이 어딘데? 저기 그렇게 얘기 대화가 안 통하죠? 그럼 그럴 땐 대충 어떻게 해요? 아, 나 경기도 살아. 뭐 서울 살아. 그렇게 얘기하죠. 너 서울 가서 자 그럼 오늘. 내가 이 점에 딱 다시 뭐라고? 내가 이 점에 딱 살더라도 내가 여기 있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그냥 이 바운더리를 포함해서 인덕원 산다 이렇게 얘기해도 대화가 통하는 거예요. 극한적 위치를 이해하는 방법. 사람이 하는 짓이에요. 동문들은 잘 못하거든. 나 저기 오줌 싸는 데가 두 군데가 있는데 그 사이가 우리 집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거든. 우리가 이렇게 좌표적으로 이야기하진 않거든.
둘이 같으려면 이렇게 만나야 돼. 이렇게 만나면 이 L이라는 직선과 M이라는 직선이 한 점에서 같아요. 근데 극한적인 같음은 굳이 이렇게 만나도 극한 속에 포함이 되어 있고, 이렇게 만나도 이게 만날까 안 만날까? 만날까 안 만날까?
안 맞네.
만나, 이 새끼야. 그래서 이렇게 만나도, 물론 안 만나죠. 유한에선 안 만나고 무한에서 만나. 이렇게 만나도 극한에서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수학적으로 만나려면은 나랑 민혁이랑 이렇게 만나야 돼. 이게 수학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근데 정원이랑 이 정도만 있어도 극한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수학적으로 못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극한의 만남은 표현법이 되게 복잡해요. 복잡한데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여러분 무한대는 배워서 알죠. 무한대가 뭐라고 생각해요? 졸라 큰 거죠. 모든 수보다 제일 큰 그런 상태거든요. 이게 무한소가 있어요. 무한소. 얘를 고등학교 때는 기호를 H로 써요. 얘는 0보다 큰 수야. 근데 어떤 수보다 0에 가까워. 0이 사는 좌표가 여기라고 하면 무한소가 사는 집은 몇 동 몇 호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몇 동 몇 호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인덕원에 살아요라고 얘기하듯이 0 근처에 산다고 얘기해요. 0 근처에 삽니다. 그러니까 무한소가 사는 곳은 이게 이렇게 점으로 얘기하지 않고 그냥 인덕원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 항상. 그래서 무한소가 사는 곳은 여기야, 여기. 하지만 이거보다 0이 훨씬 더 가까워. 이 노란 부분은 무한소의 오른쪽 집인데 거기가 0 플러스 0 플러스 이렇게. 0에 매우 매우 가까운 곳이야. 근데 이거 내가 그린 거보다 훨씬 더 가까워요. 근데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냥 인덕원 같은 곳이야. 여기가 무슨 마이너스야? 0 마이너스. 그 무한소는 이렇게 두 집이에요. 이렇게. 0 플러스 0 마이너스. 그러면 X랑, 아니 뭘까? A랑 B를 빼면, B를 빼서 절대값을 씌우면 0보다 어때요? 크죠? 근데 만약에 얘가 0보다 큰데 여기를 무한소보다 작다라는 부등식을 주면 0보다 큰데 무한소보단 작아야 돼요. 근데 무한소는 0에 매우 매우 가깝죠? 0보단 큰데 0에 가까워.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떤 거야? 매우 매우 가깝죠. 이거 받아들였니? 뭘 죽겠죠?
선생님, 저 0 마이너스도 무한소라고요?
0 마이너스도 무한소예요.
0보다 크다면서요?
그래서 얘를 음의 무한소라 그래요. 속았죠? 얘는 양의 무한소. 무한대가 0보다 크죠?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도 있잖아. 그건 똑같은 거야. 얘는 모든 양수 중에 가장 작은 양수고 얘는 모든 음수 중에 가장 큰 음수야. 뭐, 이 말을 극한적인 같음으로 이야기합니다.
무한소라는 0보다 작으면서 0보다 큰 그런 상태를 극한적인 같음. 그래서 이 이야기가 뭐냐면 x가 2로 갈 때, 그죠? X와 2의 차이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좀 이따 확률에 나오거든요. 여기다 이제 확률을 하나 더 엮을 거예요. 그래서 좀 이따 이제 극한적인 같음은 부등식으로 표현할 때 둘의 차이의 절대값이 0보다 크고 무한소보다 작다라고 표현한다. 그럼 둘이 같다. 그러니까 극한적으로 같다. 가깝다. 자, 공집합의 확률은 얼마죠?
1.
0. 잘한다. 그죠? 잘하네. <laughs> 거꾸로 수학 배웠구나. 그죠? 그죠? 전체 표본 공간 샘플 스페이스의 확률 얼마예요?
1.
1. 이거 말하고 싶었죠? 미리 얘기했네요. 그죠? 자, 다시 말해서 어떤 사건 x의 확률이 1이면 x는 반드시 뭐 해야 돼요? 표본 공간이죠. 그죠? 그 다음에 x는 반드시 벌어지는 거죠. 반드시 벌어지는 거죠. 동의해요? 좀 지울게요. 좀 지울게요. 큰 수의 법칙. 큰 수의 법칙을 쉽게 이해하자면 통계적 확률은 언제 수학적 확률과 같아져요?
무한할.
시행 횟수를 졸라 많이 할 때. 무한번에 가까이 시행할 때. 역시. 동의합니까? 자, 봐봐. 이 확률이 1이면 뭐야? 반드시 벌어지는 거죠. 뭐가 반드시 벌어지냐면은 사건 A에 대한 통계적 확률과 사건 A에 대한 수학적 확률의 차가 H보다 작아지는 사건이 반드시 벌어져요. 이 사건은 언제 반드시 벌어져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래서 이게 이제 큰 수의 법칙을 의미하는 식이거든요. 이거를 근데 형처럼 순서를 이렇게 쓰면서 봐야 돼. 자, 이 일은 반드시 벌어진다. 속 안에 있는 사건의 식이 반드시 벌어진다. 근데 임의의 양수 h에 대해서 얘가 무슨 확률이라고요?
통계.
통계적 확률과 얘는 무슨 확률? 수학적 확률의 차가 임의의 양수보다 작다. 즉 극한적으로 같아진다. 이렇게. 그죠? 이 일이 반드시 벌어진다. 언제? 리진아, 이 일은 언제 반드시 벌어져?
극한.
n이
무한대로.
9990 다음에 몇 대?
네?
n이 몇 대?
무한대?
무한대 이렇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일이 반드시 벌어진다 이렇게. 아니 쓸 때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반드시 벌어진다 이렇게. 뭐가 반드시 벌어져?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극한적으로 같아지는 일이 반드시 벌어진다 이렇게. 그게 언제 벌어진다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런 순서로 이해를 해야 이 식이 이해가 됩니다. 확률 limit n분의 x 이렇게 하면 꼬여. 생각의 순서가 얘부터 1번 1번 이렇게 반드시 발생한다 이렇게. 에? 2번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극한적으로 같아지는 사건이, 그죠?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극한적으로 같아지는 거. 둘의 차이가 이미 양수보다 작아지는 거. 극한적 일치하는 거. 이 극한적 일치를 우리가 수렴한다고 하거든요. 수렴. 통계적 확률, 수학적 확률로 수렴하는 사건이 반드시 발생한다. 언제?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순서대로 생각해서 이걸 조합을 해서 봐야지. P limit n이 무한대로 절대값 n분의 x 이렇게 읽고 있으면 뭔 소리인지 몰라요. 이걸 큰 수의 법칙으로 한다. 그냥 이 문장이 뭔지만 알면 돼. 그냥 쉽게 얘기하면 n을 무한번 가까이 시행하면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같다고. 이때 시행 횟수를 무한번으로 보내는 그런 걸 극한으로 안 줍니다. 민주 많이 피곤해?
네? 아니요.
민주 많이 이뻐졌네? 그렇진 않죠? 미안해. 그래서 이거를 글로 뭐라고 쓰냐면은 n을 충분히 많이 시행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확률에서는 n을 무한번 시행했다라는 말을 주지 않아요. 시행 횟수율이 무한에 가깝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많이 시행하면이라는 의미로 글을 줘요. 그러면은 그냥 수학적 확률 구하면 돼.
왜? 나의 강압에 의해서 필기를 하면 안 됩니다. 네가 지적 욕구를 위해서 필기를 잊어먹지 않아야지. 저갖고 뭘 해봐야지. 그런 마인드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나오면 그냥 수학적 확률 구하면 돼. 맞아요? 그다음에 기하학적 확률 좀 볼게요.